상하이, 상하이, 상해 도착. 가장 중요한 여권, 그다음에 중국 유심으로 바꿔야 되니까 다이소 가서 하나 샀고요. 이거는 중국은 110V 사용해서 하고 변환하는 어댑터 이렇게 쓰는 거. 그다음에 삼각대 혹시나 거치해서 쓸 일 있을까 해서 그냥 하나 샀어요. 2,000원짜리. 그다음에 우산 으싸고 노트북은 충전하고 있고, 이제 빙상장 가서 이런 긴 바지랑 양말 이렇게. 그리고 안 할 것 같긴 하지만 <laughs> 코너벨트도 한번 챙겨가 보겠습니다. 진짜 혹시 모를 뭔가 폰이 유심이 잘 작동 안 될 때를 대비해서 J인 거 티나죠? 혹시 뭐 사인 받을 수 있으니까 가져갈까 했는데 출장도 겸해서 가는 거라 짐이 많을 것 같아서 얘는 그냥 패스. 겨울옷을 하나 가져가야겠어요. 빙상장에 오래 있으면 추울 수 있으니까. 근데 시간이 짧아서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, 이건 고민을 좀 해봐야겠네. 경기장 진짜 좋아요. 진짜 저 지금 반바지 반팔 입고 있거든요? 근데도 하나도 안 추워. 거의 다 와갑니다. 겨우겨우 얼마 남지 않았어. 오늘 미리 한번 사전답사 한번 가보고 얼마나 걸리는지.
파워 J의 <laughs> 사전답사. 여기가 경기장이 있는 오리엔탈 스포츠 센터 여기고요. 이렇게 보면은 저기가 이제 빙상장이 있는 경기장. 경기장으로 가보겠습니다. 오전 일정 다 마치고 이제 또 경기장 가야 되거든요. 오, 뒤에 멋있다. 오. 여기 이렇게 안에 막 배드민턴 하는 그런 곳이고, 저기 보니까 익숙한 게 보이죠? 저 상하이 트로피 <laughs> 현수막이 보입니다. 근데 왜 막혀있지? 뭐지? 출입 금지인가? 일단 팻말 있고 한 거 보니까 여기서 하는 건 확실한데 왜 이렇게 못 들어가게 해놨지? 원래 그런가? 3일에서 5일까지 상하이 트로피 왜 다 막아놨지? 근데 경기장도 멋있다. 오, 못 가는 건가? 여기서 표 검사하고 그 다음에 중국은 지하철 탈 때도 막 짐 검사 다 하거든요. 그래서 보니까 여기도 이 짐 검사하는 기계가 있어요. 그죠? 그래서 저렇게 짐 검사 다 하고 들여보내나 봐요. 철저 진짜 안전은 최고다. <laughs> 그만. 쇼트트랙이랑 피겨랑 두 종목 합니다. 안쪽은 지금 못 들어가게 다 통제를 하는 것 같아요. 아쉽지만 탐사는 끝. 응? 이거 뭐야? 왜 VIP야? VIP?